가을의 아름다운 주인공 신부 등장하겠습니다. 관객석에 입장을 진행하실 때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한 번만 더 할게요. 그대로 계세요. 아버지 어깨만 열어주세요. 한 번 더 아버지 힘 빼세요. 됐어요. 갑니다. 하나, 둘. 손 앞으로. 그렇지. 한 번 더 가요. 됐어요, 아버지.
어, 네.
같이 봐요. 선생님 무릎 봐봐요. 좀 기대요. 기대봐요. 됐어. 어, 멋있어, 멋있어.
어.
오, 좋아.
잘 부탁해. 이거 아빠 거. 어? 잠금을 안 풀었어.
자, 그대로 한쪽만 돌려봐요. 됐어. 탁 들면서 도도하게. 그렇지. 오, 됐다.
성실아, 성빈이 오빠는?
지금 씻고 있어.
어?
<laughs> 늦잠 잤어.
어, 어색해요, 어색해요. 바람이 시원하게. 아하하하. 그렇지요. 네. 잘했어요. 하나, 둘. 너무 얼어 계시면 안 돼요. 웃으셔야 돼요. 이거 한번 우리 어머니 치즈, 아버지 시원하게. 어, 어. 갑니다. 하나, 둘. 감사합니다. 웃으셔야 되고, 표정은 치즈. 어머니 치즈.
신랑 어색해 어떻게 해요? 어색해 어떻게 해요? 어떻게 해요? 감사합니다 아버지. 아버지 같이 한번 찍으시겠어요? 아버지만. 하나, 둘, 아버지. 아, 아, 아. 이렇게 같이 찍으시라고. 하나, 둘. 엄마가요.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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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영서 어머니. 어머니 치즈. 아, 치즈. 하나, 둘. 아, 진짜 멋있다. 감사합니다, 아버지, 아버지. 하나, 둘. 어머니 치즈. 어머니 치즈. 다시 가요. 하나, 둘. 두 분 다. 아버지 가요. 감사합니다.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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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나, 둘. 사랑합니다. 아버지. 그렇지, 남자는 갑시다. 하나, 둘. 여보 예쁘다. 아버지! 남자만. 하나, 둘. 아버지. 갑니다. 감사합니다. 아우, 근데 신 이거 되게 예쁘다. 신 봐요? 얼굴 조금 돌리고 어깨 빼야 돼요. 신랑 그대로 오른손만 신부 어깨 살포시. 뒤로 뒤로 뒤 등 쪽으로 손이. 그렇죠. 마주보듯 사랑스럽게 보는 게 맞고요. 눈싸움 하지 마시고요. 사랑스럽게 보시는 거고요. 가까이 가봐 너무 멀어요. 가까이 가봐. 그렇지. 등 다시 쏴야 돼. 어, 예뻐. 신부 치아 보는 것도 예뻐요. 어, 요거 예쁘다. 신부 더 세게 가요. 밀면 좀 밀면서. 그렇게 돼야 돼. 정말 더 됐어. 아, 요거 예쁘다. 합. 그.
감사합니다.
신부 양손 아, 바로 갈게요. 여기 예뻐요. 바로 갑니다. 바로 갑니다. 오, 좋아, 브로. 가자. 신부 얼굴 조금 돌려야 돼. 그렇지요. 바로 갈게요. 살짝 미소가 필요하고요. 어, 그됐다. 요번에는 미소가 이뻐야 되거든요. 신부 얼굴 돌리고, 그, 서로 마주봐요. 얼굴만 딱 그대로. 서로 마, 얼굴만, 얼굴만 서로 마주봐요. 그렇지. 오, 예쁘다.
신랑만 조금만 우야. 신랑 조금만 더 붙어볼래요, 이쪽으로? 그렇지, 갑니다. 어, 이거 너무 좋다. 신부 코 좀 내려볼까요, 밑으로? 됐다. 신랑 잘하고 계세요. 너무 멋있어요. 근데 한 번 더 해야 돼. 그대로 계세요. 오케이, 그대로, 그대로. 자, 따라합니다. 아, 아, 아. 신부님 보고. 그대로 카메라 두 분 다. 그대로 카메라 봐요, 두 분 다. 그대로 카메라, 카메라 봐요. 됐어. 오, 신랑 멋있어. 신부하고 더 돌리고요. 오케이. 음, 음. 손 약간 내려볼까요, 신부? 됐어, good. 좀만 올리고요. 됐어, good. 너무 잘했어요. 나올 거예요. 마주봐요.
이거 너무
나오시면 안 돼요. 가요. 자, 준비하시고 하나, 둘, 셋, 뿌려뿌려. 자, 한 번 더 뿌리면 코 대고시, 대고시, 코 대고시, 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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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 신부 목에 힘 빼, 어깨 힘 빼야 돼요. 턱만 더 들어볼까요, 신부님? 턱 들어봐요. 그렇죠. 자, 신랑 전진 앞으로 그대로 한 번 더 이고 하나, 둘, 셋. 그대로, 그대로 멈춰라. 그대로 멈춰라. 하나, 둘. 신부님, 빵크.
진짜 긴장했어.
됐다.
뒤에 구름이야.
한 번만 더 빵.
야, 웃어. 웃으라고. 야, 빨리 웃어. 꼴딱 결명 나겠어.
나요, 오늘. 자, 턱을. 그랬어, 그랬어. 아, 좋아요. 아, 멋있다.
언니 예쁘다.
그대로 오른손만 주면 그대로 신부님 봐요. 됐어. 자, 카메라, 카메라 됐어.
오늘 주인공
잘생겼어요. 그대로 들고 얼른 오시죠. 오시죠. 그대로 갈게요. 아, 너무 예쁘다. 신부 얼굴 조금만 돌려볼까요? 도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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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리. 됐네요. 자, 두 분 되게 어색하고요. 이거 해야 돼요. 자, 갑니다. 가까이 가볼까요? 심 좀만 심 한번 더 갑니다. 요거 치아가 보여. 어우, 너무 예쁘다. 거짓말하지 마요. <laughs> 한 번 더 갑니다. 그대로 마주보고 계시, 마주보고, 마주보고. 오케이고요.
귀엽다, 귀엽다.
잘했어요. 너무 예뻤어요, 지금. 여기 말씀. 그리고 좀, 좀 위에 볼까요? 눈만 밑에 보시는데 턱 숙이고 한 번 더 할게요. 그대로 계세요. 너무 예쁘다. 어, 신부 카메라 볼래요? 네, 잘했어요.
Yes!
신랑 시원하게 한번 시원하게 뻥 터져야 돼요. 자, 고개만.
예쁘다, 김지아 예쁘다. 어깨 펴. <laughs>
우와, 예쁘다. 우와.
머리가 예쁘다.
손을 마주봐요. 이렇게 보고 있어봐요. 신랑 왼손 오른손만 신부 어깨. 눈 감아요. 신부 감으시고 신부 어깨 빼야 돼요. 그렇죠, 그렇죠. 하고 있어봐요. 네. 신랑 겁나 잘 나왔어. 어. 자, 좀만 가까이 가볼까요? 됐습니다. 갑니다. 하나, 둘. 신부님 되게 예쁜데 진짜 표정이 아니거든요. 자, 갑시다. 하나. 자, 뽀뽀 한번 더 가고. 자, 신랑 끝! 고생하셨습니다. 삼, 이, 일, 땡! 나와주세요. 한번 꼴짝 잡아줄게요. 그렇죠. 어머니 고개 이렇게 하나, 둘, 어머니 치즈. 어머니 치즈. <laughs> 어머니 갑니다. 하나, 둘. 엄마 치즈 하셔야 돼요. 치즈. 하나, 둘. 어머니 고개 이렇게 해요. 한 번만 더 할게요. 그대로 계세요. 어머니 합. 그렇지. 한 번 더 할게요. 신부가 예쁘다. 우와. 어머니 오른손 하트. 그렇지요. 손 내리고 신부 보고 잘 살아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더욱더 한 말씀 하면 잘 살라고.
신랑 이기용 군, 신부 조민재의 결혼식을 모두
어머니 가시. 그대로 계세요. 어머니 안 가면 전화. 아. 그리고 뒤에 한 번씩 잡아줘야 돼요. 엄마 되게 예쁜데 표정이 안 나오셨거든요. 저 따라 하셔야 돼요. 치즈 됐다. 이거 예쁘다. 한 번 더 갈게요. 그대로 계셔. 좀 더 오셔도 돼요. 한 번 더 갑니다. 하나, 둘. 신부님하고 쓰면 돼요. 어머니 치즈. <laughs> 됐다. 아유, 예쁘다. 요번에는 가요, 어머니. 자, 시작. 조금만은. <laughs> 어머니 더 바짝이. 그렇게 해요. 한 번만 더 할게요. 신력이. 어머니 다 웃은 거 아니죠, 어머니? 그렇지요. 그렇게 되게 여기 보시고 가까이도 가요. 네, 다음에 한 번 더요. 어머니.
이거 돼요? 반반, 반반, 반반. 그렇지. 손은 어, 그렇지. 이렇게 되게. 어머니 엄지 이렇게. 됐다. 카메라 봐요. 갑니다.
상큼해.
하나, 둘, 감사합니다, 어머니.
어머니 상큼하세요.
감사합니다. 힘 빼시고 이쁘게. 됐다. 아, 동생 미안해. 한번 더 치마 정리 한번 더 하고.
와, 예쁘다.
됐다. 그렇지. 오케이. 됐다. 하나, 둘. 동생분 다 웃은 거예요? 왜 안 웃어? 이거 볼래요? 까꾸. 됐다, 이거 예쁘다. 한 번만 더요. 그대로 계세요.
기다려보세요.
아, 말고 이. 그렇지. 잘했다. 아버지 안 묻으시나? 잠깐만 계셔봐요. 여기 한번 보실게요.
야르르 웃어봐요.
아버지 오시기 바랍니다.
어머니 오세요.
자,
하나, 둘, 셋.
따님은 다리 앞으로, 다리 앞으로, 다리 앞으로 되게 밀어요. 동생 다리 앞으로 밀어요. 다리 앞으로. 다리가. 그렇지. 됐어. 갑니다. 하나, 둘. 아버지 손이니까 나를 손. 그렇지. 아버지 갑니다. 하나, 둘. 아버지 죄송해요, 아버지. 빵 갑니다, 아버지.
렌즈 먹고.
감사합니다, 아버지. 엄마 오세요.
아버님 잘생기셨다.
아버지, 아버지 오시면 돼요, 이제. 아버지 오세요. 아버지 여기 보시죠. 하나, 둘. 아버지가 한번 하셔야 돼요. 아, 아, 아. 갑니다. 감사합니다, 아버지. 밖에 가서 손님 보시면 돼요. 친구분, 지인분 들어옵니다.
양이랑
영상통화?
어, 지금
성실아.
치마 정리, 본인 치마 정리, 본인 치마 예쁘게 옆에 사이드 같이 한번. 그렇지, 본인 치마요. 공주 여기 볼까요? 자를 보세요. 삐는 왜요? 삐는 왜요? 삐는 왜? 삐는 왜? 삐는 왜? 하나, 둘, 여기 보세요. 여기 하나, 둘. 공주님 브이. 그렇지. 여기 보시고. 잘했어요. 이번에 이모 총, 총, 총싸 빵.
노력했어.
잘했어요.
그 이거 여기
아이고. 또 오신 분 계신 거예요.
이거 소아 선물이야. 내가
어, 팔짝 끼어. 팔짝 끼어, 팔짝.
앨리스는 핸드폰 뒤로.
신부 꺼내는 거 앞쪽으로. 팔짝 낄 때 손 끝에 가면 신부 팔짝 손 끝입니다. 하나, 둘, 셋. 예쁘다. 우와. 신부님 박수.
아, 너 박수 치라고 이 오빠.
잘했어요. 감사합니다. 나오세요. 또 오신 분 들어와요. 갈까요? 갑자기 표정 어디 갔어요? 표정 왜 이래? 좀 더 붙어봐야 돼. 이렇게 되게. 하나, 어색해요. 어디 가요? 어색해. 어, 어 닮았다. <laughs> 닮았다. 닮았다. 마주보고 축하한다 한마디 시작. 축하한다 한마디 신부 보고 카메라 보고 뿌이. 그렇지요. 됐다. 감사합니다. 또 오신 분 계시면 모셔볼게요. 지금부터 가요.
야, 사람이 너무 많아. 너 얼굴.
오십니다. 갈게요. 하나, 둘, 오! 따님 브이! 그렇지. 하나, 둘, 너무 잘했어요. 이모 보고 박수! 잘했어요. 감사합니다. 또 오신 분 갈게요. 지금 지금 또 가요. 또 오늘 또 오늘 카메라 보시고 가요. 자, 저를 보고 더 붙어요. 하나, 둘, 셋, 자, 컵받침. 그렇지요. 하고 있어요. 하나, 둘, 잘했어요. 또 오신 분 갈게요. 양쪽으로 앉으면 되고요. 일 번, 이 번, 삼 번. 준비됐죠? 갑시다. 하나, 둘, 셋. 삼 번으로. <laughs> 하나, 둘, 셋. 됐다. 감사합니다. 또 오신 분으로 올게요. 또 오신 분. 저도 봐요, 이제 가요. 가까이도 가요. 어, 힘 빼고, 힘 빼고. 카메라 하나, 둘, 잘했어요. 이것도. 아, 그, 잘했어. 세카. 오 초. 오, 사, 삼, 이, 일, 땡! 됐나요? 자, 다음 분 가요, 다음 분 가요. 안녕하세요. 가요. 돼요. 하나, 둘, 셋. 어머, 앞에 보는 거 봐, 이거 어떻게. 여기 보자! 무서워요, 빨리. <laughs> 하나, 둘, 같이 뿌이! 그, 됐다. 감사합니다. 잘했어. 또 오신 거예요. 조심히 가자.
어, 근데 나한테 너무 많이 가지고 찍을 수 있을까?
네네, 어떻게 되는 거? 하나, 둘, 셋. 여기 보고. 잘했어. 여러분, V! V! 하나, 둘, 셋. 잘했어. 나오시면 또 오신 분 계실까요?
이미 이 핀 하겠다고 했어. 하나, 둘, 셋. 안 나오네.
자, 또 오신 분 갑니다.
아이자, 로아.
땡! 나와요, 뒤로. 가까이 가요. 카메라 어깨 내리시고. 그렇지요. 됐다. 하나, 둘. 신부 어색해요. <laughs> 됐다. 그. 자, 마주보고 축하한다 한마디 하시고. 아우, 잘하셔, 잘하셔.
자, 카메라 보고 하트! 하나, 둘, 감사합니다. 또 오신 분 계실까요? 또 오신 분, 셋. 신부님 보고 짜잔! 박수! 감사합니다.
여기 보세요, 여러분. 여기 바꿔요.
하나, 둘, 여기, 여기 봐야지, 여기 봐, 여기 봐야지. 하나, 둘. 여기 보세요. 머리 한번, 머리 한번. 한 번 더 할게요. 하나, 둘, 여기 봐요. 아가씨, 여기 보자. 감사합니다. 잘했어요. 또 오시고 계시고, 오시고. 빨리 와요, 빨리 와요. 카메라, 카메라. 저를 보시고 팔짱, 팔짱. 팔짱, 팔짱. 갑니다. 하나, 둘, 이쁘다. 오케이. 허리 펴야 돼요. 어깨 빼요. 오케이, 하나, 둘. 다 웃은 거 맞죠? 네. 한 번 더요. 하나, 둘. 여러분 이거 보세요. 박수! 신부님 보고 박수!
박수! 요 카메라 보고 하트! 여기 보고, 여기 보고, 여기 보고. 오, 감사합니다. 또 오신 분 들어갈게요.
아니, 사진은 안 찍을게요.
안 찍어요? 안 찍어요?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또 오신 분 가볼게요. 아이고, 되게 많네. 양쪽으로 앉아서 옷 정리, 치마 정리. 그렇지요. 됐다. 카, 카메라요. 하나, 둘.
와, 예쁘다.
머리 한 번만. 이쪽으로. 됐어요. 다시 가요. 하나, 둘. 공주님 브이. 그렇지, 잘했어요. 잘했어요. 감사합니다. 나 또 오신 분 계십니까? 자, 하나, 너 허리 펴요. 조심해. 바짝 끌어. 어, 하나, 둘. 어색하죠? 다시 가요. 그렇지. 하나, 둘. 예쁘다. 신부님 보고 박수! 어, 나와 끝났어요. 자, 빨리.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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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또 오시고 가요. 양쪽으로 앉으면 돼요. 내려봐요. 하나, 둘. 이제 치면 돼요. 박수! 신부님 보시고. 감사합니다. 또 오신 분이요. 갈게요. 면세포, 면세포 말아. 아빠, 애기 치마 줘라. 치마, 치마, 치마. 애기 치마. 어, 그렇지. 하나, 둘, 셋, 브이. 그렇지, 잘했어요. 예쁘다. 아빠 애기. 감사합니다. 잘했어요. 예쁘다. 자, 또 오신 분 계시고, 오신 분 계시고. 엄청 많네. 빨리 가요, 빨리 가요, 빨리 가요, 빨리 가요. 그렇지요. 하나, 둘. 다 웃은 거 아니죠? 한 번 더, 하나, 둘. 카메라 보고 하트. 그, 한 번 더, 한 번 이쪽으로 한 번 더, 하나, 둘. 감사합니다. 또 오신 분 계시고. 움직이네. 허리 쭉 펴서 어떻게 하나, 둘. 어색하죠? 이거 다시 한번 가요. 그렇지요. 됐다. 하나, 둘. 어색해요. 다시 가야 돼. 하나, 둘. 신부님 박수! 카메라 보고 바짝 붙어서 하트나 요거 준비하시고. 하나, 둘, 셋. 그 감사합니다. 잘했어요.